오늘의 아침. 맹고, 라볶. 설탕 아닐까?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크로와상이 특이하게 생겼어. 되게 퍽퍽하게 생겼어.
먹어보겠어.
어.
먹어.
뜨거워?
뜨거워? 먹어볼래? 이거 달아.
알아? 이건 짜. 퍽퍽해 보이는 크로와상. 약간 우리나라 계란빵 같은데? 진하다. 비둘기가 식당 안에 들어가는데도 왜 아무도 반응이 없지?
유럽은 비둘기의 나라야.
나 팔 힘이 없어. 물 들고 왔더니. 이거 들 힘도 없어.
적세권.
오, 여기가 엄청 아름답다는. 예쁘다. 이럴 수가. <laughs> 아니, 어디 식당 올 때마다 이벤트가 너무 많은데? 재밌다. 저번엔 식당에서 정전이 되던 이번에는 공룡이 나타났네. 애기들 울어. 와우. 맛있어 보인다.
그래?
조금 맛이 없어 보여. 그냥 구경만 하고 가도 될 듯. 한국이 훨씬 맛있다. 잘 있어라, 맥도날드. 야경?
어.
어디서? 어떻게?
그 다리 양에 가야지.
통조림 가게. 한국어 있는 거 신기하다. 올리브와 함께 내 캐리어에 들어갈. <clears throat> 하나 사서 나눠 먹읍시다.
그래.
맛있어. 여기 살면 진짜 시끄럽겠다.
시끄럽고 습하고. 눈으로 볼 때 이쁜 너무 사람이야.
저거야, 윤창. 우리도 어제 저걸 못 봤잖아.
그래서 지금 여기 왔잖아.
We belong to you and me. I believe.
우와.
이거 안 건너서 어쩔 뻔했어.
아, 이 위에서 본 식당이 여기구나. 와, 포르투 너무 좋잖아. 큰일 났다. 이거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깜빵냥.
아직 스페인 가지도 못했는데.
깜빵냥.
깜빠냥, 깜빠냥. 아베이루에 가려고 기차역에 왔죠. 기차표가 있어야 할 텐데. 번호표 같은 게 있는 건가?
그건 아니고. We want to buy tickets to Aveiro?
The Lisbon stops in Aveiro. You wanna go?
Yeah.
Okay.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들이 진짜 많이 타나 보다. 오, 근데 안에는 좀 깨끗해. 아베이루까지 얼마나 걸려?
42분.
대빵 큰 의자. 자, 올라가 봐. 훔쳐가진 않겠지? 나 그럼 재빠르게 간다. 아, 그 정도 올라가지.
그러니까 1시 35분 걸 타든지 2시 20분 걸 타든지 해서
근데 여기는 이 줄무늬 건물 말고는 뭐 딱히.
걷긴 그냥 저기 가서
파도가 엄청나.
와, 대서양.
파도가 어마어마해. 저기 혼자서 바다 구경을 하고 있는. 이봐요!
홍합. 우와,
와.
우와, 온다 온다 온다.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못 뛰어. <laughs>
그는 바다를 참 좋아합니다.
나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조심해야 돼. 모짜렐라. 들어갈게요. 가이드님.
가이드 알라?
피자 하나 먹어보죠. 샹그리아. 파스타 피자. 아, 나 주는 게 아니었구나.
엄지 여기 토마토 바질 있는 걸 주려고 그랬지.
아.
눈치 좀 챙길래?
마중 나갈게요.
난 괜찮아. 이거 피자에 뿌려 먹는 건가? 너무 부었어. 맛있어, 피자.
피자 두 개 먹었어도 되는데.
유럽은 피자가 더 맛있나 봐. 박살. 피자가 맛있었어. 피자. 여기가 아베이루.
심지어 걷는 것도 아니고. 못하게 방.
와, 이거 계란 같다. 엄청 작아요. 근데 뒤에 비싸죠? 어때요?
동그란 카스테라예요.
동그란 카스테라? 다 그냥 그래요.
그런가?
먹기 전에 입 한번 헹굴게요. 자, 다음. 아, 이 아프다. 많이 단가 봐, 이게. 배 모양. 아, 완전 계란 노른자.
왜? 먹으면 안 되긴
안 먹어도 될 맛. 포르투 와서 파란 하늘 처음 봐. 자, 다리를 건너볼게요. 이게 다리 이름이 있나? 저희가 기차역인가? 예쁘긴 하다. 아베이루 여행을 마치고 우리는 돌아갑니다. 근데 우리 버스 탄다 했잖아. 근데 왜 기차역으로 와?
Pretty like cake. Oh, I see you talking. Oh, talking. Oh, yeah. Your sex is on fire.